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again. 저희들이 유럽 여행을 가기 전에 아직 준비할 게 좀 몇 가지 더 남았어요. 그 준비를 철저히 하지 않으면 아마 여행 가서 조금씩 조금씩 문제가 생길 텐데요. 이번에 제가 또 다시 준비시켜 드릴 내용은 품사란 내용이에요. 품사란 내용인데 첫 번째 음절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Street, 몇 음절이요? 일음절. 그렇죠. 단어는 음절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문장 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영어 문장 성분은 음식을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그릇에 대한 부분이 그릇이 몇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개가 있다고 했죠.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그 네 가지를 가지고 이제 오형식이라는 걸 만드는 거예요. 이형식하고 오형식은 같은 거고요. 그리고 삼형식하고 사형식도 같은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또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여행 준비를 시켜드려야 할 내용이 바로 품사라는 부분인데요. 품사란 부분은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품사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문장 성분 안에서 그 단어가 어떻게 쓰이냐에 대한 부분인데 이렇게 봅시다. Still 이라는 일음절 단어가 있어요. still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이 단어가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하나의 품사로 외우더라고요. Still, 여전히, 아직도, 부사. 그러면 이것은 부사 자리에 있을 때 부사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한번 보세요. He is still poor. 그는 여전히 가난하다. 그럼 부사 맞아요. 그러면 이것은 형용사 앞에 나왔으니까 바로 still은 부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한번 볼까요? He is still. 그럼 얘는 어디에 있어요? 비동사 다음에 주격보어 자리에 있어요. 그럼 얘는 품사가 뭐예요? 부사가 아니고 이때는 이름이 형용사로 바뀌게 되겠죠? 그러니까 단어의 하나가 여러 가지 형용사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빨리 인지하셔야 돼요. 단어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죠. 단어의 음절이 중요하고요. 그 단어를 담는 그릇도 중요하고요. 그 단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뀐다는 게 중요하지 그 뜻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뜻도 많이 알면 좋겠지만은 그러면 still이라는 단어가 he is still 그러면 형용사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보자고요. I have a still. I have a still. 그럼 이때 still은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있어요. 그럼 목적어니까 얘는 품사가 뭐가 되죠? 바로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I have a steel. 여러분들 사과 그리고 주전자 그리고 배 그리고 이런 거 학창 시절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 뭐라고 불러요? 정물화라고 하잖아요. 왜 이름이 정물화예요? 움직이지 않고 고요하게 가만히 있는 사물을 그리는 거다 라고 해서 정물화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I have a still 이건 정물화예요. 나는 정물화를 한 점 갖고 있다. 그럼 이렇게 보자고요. I stilled my thirst. I stilled my thirst. 이거는 무슨 자리에 있어요? 동사 자리에 있죠? 그럼 이때 still은 품사가 뭐예요? 동사죠. 그러면 나는 갈증을 해소했다. I stilled my thirst. 그러면 still은 동사가 되는 거예요. still이라는 단어만 그럴 거예요. 영어 단어의 90%는요, 80%는요, 90%는요, 위치에 따라서 품사가 다 바뀌어요. 대표적으로 쇼킹한 단어가 있어요. 바로 father. Father. 뭐예요? 품사가 뭐예요? 아빠? 아, 그럼 명사겠죠. I father two sons. 그럼 뭐예요? 동사죠. 나는 두 아들의 아버지이다. 동사가 되는 거예요. 단어는 있는 위치에 따라서 품사가 바뀝니다. I mothered the novel. 그럼 뭐예요? 이 mother이 무슨 자리에 있어요? 동사 자리에 있잖아요. 그럼 나는 그 소설의 원작자이다. 동사예요. We should husband the money. Husband? 명사일 때는 남편 맞아요. 하지만 동사일 때는 뭐예요? 절약하다예요. I should husband the money. 돈을 절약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행을 무조건 영어 공부란 여행을 가기 전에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아직도 AI 시대인데 아직도 단어를 몇 개 외우느냐 라는 고전적인 질문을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어머니들이 또는 학생들이, 많은 어르신들이 아, 영어는 이렇게 맞는데 나도 하고 싶어, 이렇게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이렇게 가르칠 수 있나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그렇게 가르치죠. 저희들은 그렇게 가르쳐요, 물론. 그런 질문을 하시면 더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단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이들이 태어나서 단어부터 합니까? 듣기부터 합니까? 듣기부터 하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음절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두 번째, 그럼 단어를 갖다가 아이들이 듣다가 1년, 2년 지나면 말을 하잖아요. 그럼 그 아이들이 그 말을 그렇게 담은 거죠. 그래서 문장 성분을 말씀드렸잖아요. 문장 성분은 몇 개라고요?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좀 더 지식적으로 훌륭하게 말을 하려면 단어의 쓰임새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단어의 품사라는 거죠. 위치에 따라 단어의 품사는 바뀐다. I father two sons. 이때는 뭐라고요? 나는 두 아들의 아버지다. 좋잖아요. 그래서 단어를 공부할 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할 준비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여행 가기 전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 이 단어들이 들어가는 바로 그 spec, comp, 주어, 동사, XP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이제 그것이 이해가 되면 여행을 떠날 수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봬요. Au revoir.